마사지를 위한 땅콩볼 1000원, 스트레칭을 위한 수건 700원, 그리고 어디에서도 알려드리지 않는 생수 300원짜리를 얼려서 꼭 준비해 주십시오. 발바닥 통증 때문에 비싼 마사지기, 족욕기, 병원, 깔창, 신발 등에 돈을 많이 쓰셨겠지만 지금부터는 단돈 2,000원만 투자하시면 과학적으로 검증된 정말 미친 발바닥 회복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찌릿한 통증, 오래 서서 일할 때 아픈 통증, 걷기만 해도 아픈 통증 등 여러 상황에서 느껴지는 발바닥 통증에 싹 다 적용됩니다. 발바닥 근육의 원리는 모두 똑같으니까요. 근육을 풀어주고 강화시켜주고 다시 안정시켜준다. 문제는 막상 이 순서대로 잘 안하고 있다는 거죠. 에이, 설마 발바닥 통증을 드라마틱하게 낫게 할 수 있는 묘수가 있다고? 반신반의하면서도 기대하며 들어오셨나요? 그렇다면 다들 잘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단돈 2,000원의 투자지만 10배, 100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굳어있는 발바닥을 땅콩볼로 마사지 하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그냥 굴리는 것보다는 압박을 한 상태에서 굴리시는 겁니다. 마사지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압박을 통해 혈액을 공급해서 근육을 풀어주는 거거든요. 너무 아프시면 위에 수건을 한 장 깔고 하셔도 되고요. 굴리지 말고 눌리기만 하셔도 됩니다. 압박만 해주셔도 효과는 좋거든요. 한 발당 1분에서 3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굳어있는 종아리도 땅콩볼로 마사지 하겠습니다. 집에 폼롤러가 없으신 분들도 있으시니까 이렇게 높이를 맞추고 땅콩볼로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압박이 중요하니 특별히 시원한 부분이 있거나 아픈 부분이 있으면 그쪽 위주로 잘 눌려주세요. 앉아서 하셔도 되고요. 손목이 아프시면 누워서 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로는 종아리와 발바닥 스트레칭입니다. 수건으로 발의 중간 부분, 중족골이죠. 이 부분을 당겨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굽혔다가 폈다가를 반복해 주세요. 앞서 굳어있던 발바닥과 종아리 근육을 풀었으니 스트레칭을 통해 짧아져 있고 탄력이 떨어져 있는 종아리와 발바닥 근육의 길이 변화를 만들어 줍니다. 다음으로 운동을 진행할 건데요. 발바닥 통증을 줄이려면 발가락의 지문 부분으로 땅을 눌리셔야 하거든요. 여러분의 발을 봤을 때 발가락의 앞쪽 부분이 눌려져 있다면 이렇게 걸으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발바닥 근육이 늘어나면서 사용이 안 되겠죠. 특히나 지금부터 나오는 운동 부분을 철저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는 발가락 운동입니다. 엄지를 붙이고 나머지 4개를 떼고 4개를 붙이고 다시 엄지를 떼고, 이때 발가락을 쫙 펼친 상태에서 해주시고요. 발가락을 움직일 때 발가락이 휘거나 무릎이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다섯 번째는 체중 싣기 운동입니다. 일명 서포트 운동입니다. 발바닥의 근막은 스프링처럼 늘어났다 다시 짧아집니다. 체중을 잘 실어서 스프링의 기능을 좋게 만들어서 힘을 강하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튼튼한 발바닥 근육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발바닥의 마사지의 효과를 누리면서 근육의 아이스 효과를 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생수병을 얼리시고요. 차갑게 만든 다음 바닥에 수건을 깔고 위에서 땅콩볼처럼 마사지를 해주면서 발바닥을 아이스를 해줍니다. 특히 밤에 발이 고되고 힘들었을 때 해주시면 효과가 2배 좋습니다. 여러분들 각각의 생활 속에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발바닥 통증으로 힘드시다면 비싼 돈 들이지 마시고 단돈 2,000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지금 이 방법으로 직접 통증이 줄어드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스포츠 과학에 근거하여 더 쉽고 확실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좋은 정보를 더 많이 받아가세요. 다들 건강하십시오.